그런가 하면 해바라기 씨로 관광 대박을 터뜨린 마을이 있습니다. 경남 함안의 조그만 마을에서 주민들끼리 애초 경관을 꾸미려고 해바라기 씨를 심고 또 축제도 열었었는데 올해 22만 명이나 찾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성진 기자입니다.
마을 언덕에 150만 송이 해바라기가 물결을 이룹니다. 파란 하늘에 노란 해바라기가 가을 정취를 자아내면서 카메라를 든 관광객들은 연신 셔터를 누릅니다.
시골에 이런 우리 꽃을 구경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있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참 좋고요.
70여 가구 140여 명이 사는 이 마을은 주민 대부분이 농사를 짓는 한적한 농촌이었습니다. 마을 주변에 들어선 공장 때문에 삭막해진 마을 경관도 바꾸고 소득도 올려보자는 논의가 시작된 건 지난 2011년. 주민들은 해바라기를 심어 축제를 열기로 뜻을 모으고 십시일반으로 기금을 조성했습니다.
대체 작물로 해서 힘 좀 덜 들이고 우리 어르신들이 좀 용돈이라도 벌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면 좋겠다 해서.
2013년 열린 첫 축제에 10,000명이 찾아와 가능성을 본 주민들은 해바라기 경작지를 더 넓혔고 지난해에는 7만여 명, 올해는 22만 명 방문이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해바라기가 지면 씨앗을 수확해서 다양한 식품으로 가공해 마을의 소득도 높이고 있습니다. 말린 씨앗에 건포도와 아몬드를 섞어 만든 에너지바는 영양 만점입니다.
애들한테도 간식으로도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등산객들 이제 이게 스포츠 쪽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고요.
해바라기 기름도 인기가 좋아 축제와 식품 가공으로 올해 3억 원가량의 소득을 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에 대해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달 9일 인천에서 열린 2015 지역희망 박람회에서 지자체와 주민이 힘을 합쳐 노력하면 못 이뤄낼 일이 없다는 것을 생생하게 입증하고 있다며 극찬했습니다. 함안군과 주민들은 내년부터 해바라기 이모작으로 봄과 가을에 축제를 열고 인근 5개 마을로 축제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농촌의 대표적 6차 산업 모델로 중점 육성에 발전시켜서 지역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대한민국 대표 농촌 관광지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내세울 것 없던 농촌에서 해바라기 마을로 변신한 강주 마을에는 그 어느 때보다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경남 함안에서 TV조선 이성진입니다.